차가 편하다. 아, 고생 많으셨어요.
신기한 거 보여줄까? 열려라! 스마트 트렁크!
뭐야? 그거 어떻게 한 거예요?
다 돼. 현대는 짐 들어야지.
저 이거 많은
월급 받잖아.
한 방에 들 수가 없는 양인데.
안녕하세요. 감독 조밥입니다. 자, 그럼 대망의 스튜디오콜에서 제작한 현대자동차 광고 시사가 있겠습니다. 박수!
많은 사람들이 SUV는 단지 크기만 한 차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실제로 쓰고 있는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만약 SUV가 아니었으면 제 사업이 이렇게까지 잘 되진 않았을 겁니다.
차 안에서 혼자만의 시간을 가질 수도 있고,
환경을 생각한다면 우선 차부터 바꿔야겠죠?
자, 코나 일렉트릭은 전기차라 유지비용이 훨씬 적게 듭니다.
그들의 좀 더 자세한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저는 주로 많은 동료들과 같이 일을 하는데요.
그치! 그치! 하이트 꼬지마! 역시 다구리엔 장사가 없죠. 팰리세이드에는 많은 인원을 태울 수 있어서 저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현대인들에게는 혼자만의 시간이 굉장히 필요하죠. 가족들이 없는 곳에서 저만의 사색의 시간을 즐기곤 하죠. Yeah, baby! Let's go, baby! 주유소가 아닌 다양한 장소에서 충전이 가능합니다. 충전!
과학이 발전한 만큼 사람들의 인식도 개선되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오빠, 미안한데 혹시 뭐 마실 거 있어?
잠깐만. 넥쏘는 수소차라서 배기구를 통해 완전한 H2O를 배출하죠. 저기 물! 마셔. 제 여자친구는 미래 기술에 대한 이해도가 조금 부족한 것 같네요. <laughs> 행복한 가정의 필수품.
넌 걸어와.
안전을 생각하는 가장이라면 싼타페. 영원한 출퇴근의 동반자, 도심형 SUV 투싼.
아, 출근하기 싫다!
당신의 라이프 스타일엔 어떤 차가 어울리나요? 다양한 라이프 스타일을 위한 현대 SUV 6종. SUV를 만들지 않습니다. 라이프 스타일을 만듭니다. 라이프스타일 utility vehicle. 현대자동차.
아, 고생했다 진짜.
진짜 고생했다. 파이팅하고 어? 진탕 마시자 오늘.
마셔!
파이팅!
근데 감독님, 그 완벽한 아이디어는 도대체 어디서 나오는 거예요?
아, 재능이지.
쟤는
그거 봐요. 천재라니까. 몇 번 말해? 어? 천재는 노력을 안 해.
이게 용암 같은 거예요, 용암. 이게 한 번 터지면 좋은데 4,000년 만에 한 번 터지는 게 문제지. 잘 안 터져.
자, 여러분, 중대 발표할 게 하나 있어.
뭔데?
우리 사무실 확장 이전합니다. <laughs>
야! 너 왜 말하라고 했지? 그런 거?
엄청 넓어져?
어디서 또 어디?
내가 돈 벌었는데?
돈 있어?
피디님 제가 벌었어요.
계약을 어찌했어? 언제? 언제?
계약했어.
<laughs> 야는 돈에 대한 개념이 없어, 개념이. 어? 내가 없나, 내가? 어?
사무실 이전도 일종의 투자죠. 미래에 대한 투자. 존버. 아, 존나 버틸 거야.
I wanna live with you in deja vu. 어젯밤 꿈만 같은 너인 걸. 우리 스쳐 지나도 This will be never ending song. I wanna live with you in deja vu. 언젠가 함께 할 것만 같아. 우리 끝이 보여.